너희는 내게로 돌아오라. 회개를 얘기하죠. 이 말씀으로 오늘 크신 은혜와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돌아오라는 거예요. 사실 지금 이스라엘을 얼마나 70년 동안을 예루살렘을 치신 거예요. 말 안 들었어요. 말 안 들었어요. 그러니까 이걸 오늘 본문을 보면서 정말 말 안 들으니까, 돌아오라기도 안 들으니까 이거 얼마나, 사실 얼마나 돌아오라고 합니까? 지금 우리가 이게 지금 누구한테 돌아오라는 거예요? 오늘 시작! 조승리에게. 이때 지금, 이때가 아니라 지금 우리에게 하는 거예요. 이게. 왜냐? 오늘 예수 믿다가 많은 사람이 다 돌아오라. 기도 기울이지 않네. 돌이키지도 않는다는 거예요. 근데 참말로 이게 그래서 정말 이거 오늘 또 우리에게 주는 말인데 오늘 많은 사람들이 돌아올 생각을 합니다. 뭐 혼나지요. 혼나죠. 하나님 말씀은 그대로 이루어지는 거니까. 그대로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걸 알아서 빨리 말씀을 순종해야 합니다. 그 말씀을 순종하자면 당연한 거예요. 자, 한번 읽겠어요. 다리오 왕 2년 8월 여호와의 말씀이 잇도의 손자 베레갸의 아들 선지자 스가랴에게 임하니라. 가라사대 나 여호와가 무리의 열주에게 심히 진노하였느니라. 심히 진노. 여러분, 하나님이 진노, 이걸 지금 누구한테 얘기해? 스가랴에게 주는 거예요. 해라. 심히 진노. 심히 진노. 이게 정말 얼마나 무섭습니까? 근데 이런 것을 듣지 않고, 이런 것을 보지 않고, 이거 우리가 알아서 하나님 말씀을 온전하게 지키고 나가야 하는데 그거 아니면 안 되는 거예요. 보세요. 자, 그러므로 너는 우리에게 고하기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처럼 이르시되 너희는 내게로 돌아오라. 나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그리하면 내가 너희에게로 돌아가리라. 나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 지금 선지자에게 네 백성에게 좀 전해라는 거야. 스가랴에게. 빨리 만군이야 돌아와라, 돌아와라, 돌아오라는 거야. 오늘 여러분, 하나님을 잘 섬겨야 하는데 이따가 돌아오라는 거예요. 오늘 전도가 뭐예요? 돌아오라는 거예요. 오늘 예수 믿다 안 믿는 사람 무시무시 많아요. 돌아오라는 거예요. 돌아오라, 돌아오라, 돌아오라. 하나님은 절대로 그냥 치지를 않아요. 그냥 고난을 주지 않아요. 말 안 들으니까 그렇지. 돌아오라는 게 돌아오라는 거야. 돌아와. 안 돌아오면 여러분 하나님 이길 자가 아무도 없어요. 이걸 아시고 돌아오라는 거야. 돌아오라는 거야. 그런데도 안 듣지요. 그러면 보세요. 오늘 뭐라고 하나 하나님 하시는 분 보세요. 너희 열조를 본받지 말라. 옛적 선지자들이 그들에게 외쳐 가로되 만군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악한 길, 악한 행실을 떠나서 돌아오라 하셨다 하나 그들이 듣지 않고 내게 귀를 기울이지 아니하느니라. 나 여호와의 말. 아이 그 길에서 돌이켜. 돌이키라는 거예요. 근데 안 돌이켜. 이거 얼마나 기가 막혀요. 그러면 하나님은 내비두는 게 아니라 끝까지 쫓아가서 결국에는 혼을 내는 거예요. 돌아서야 하는, 돌아서야 돼. 안 돌아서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 그냥 맥없이 다 경고를 하는 게 아니라 돌아오면 돼. 돌아오면 된다. 주님 앞에 돌아오면 되는데 안 돌아와서 문제죠. 오늘 이걸 아시고 오늘 이 메시지를 듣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돌아오세요. 돌아온다는 게 뭐냐? 회개하고 돌아오면 해결하죠. 하나님, 내가 이렇게 살았습니다. 내가 이렇게 망나니로 살았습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못 살았으나 돌아오라는 거예요. 돌아오면 하나님은 용서해 준다는 것이. 그런데도 안 돌아오니까 이 사가랴에게 전해라는 거예요. 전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막 얻어 터지는 거죠. 귀도 안 울리는 거죠. 여러분, 전도라면, 아니 전도하면은 아예 듣지도 않는 사람 얼마 많아요. 아예 기가 막힌 거예요. 이게 누가 만들었어? 하나님이 다 만드셨어. 이미 예수 믿었었어. 어쨌든 어렸을 때 믿었던 주일학교도 믿었던 믿은 사람들, 아 나도 믿어봤다 다. 그러나 지금 안 들어오면 이들은 다 망하는 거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은 이걸 아시고 정말 그 영혼들이 다 돌아오라고 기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돌아오야 돼요. 안 돌아오면 내가 좀 귀를 기울이지 아니하네요. 귀를 좀 기울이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러니까 보세요. 너희 열조가 어디 있느냐? 선지자들이 영원히 있겠냐? 선지자는 영혼이 없어요. 죽지요. 영원히 있는 분은 누구만 있어요? 여호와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만 영원히, 선지자는 죽었어요. 다 죽어서 천국에 갔겠죠. 다 갔는데 여호와 하나님 계속해서 또 보내고 또 보내고 또 보내고 그러지. 그래도 안 들어. 오늘 여러분, 귀 있는 자는 성령의 궤도하신 말씀을 들을 자 듣고 실천하시기 바랍니다. 듣고 실천하는 자가 복이에요. 다른 거 없어요. 듣고 실천해야지. 우리는 듣고 실천해야지. 내가 종 선지자들에게 명한 내 말과 내 전례들이 어찌 내 열조에게 임하지 아니겠느냐. 그러므로 그들이 그렇죠. 이르기를 만군의 여호와께서 우리 길대로 우리를 행위대로 우리에게 행하시려고 뜻하신 것을 우리에게 행하셨도다 하였도다 하였느니라. 경고 경고 경고하니까 결국에는 행해. 경고 경고해도 아니까 좀 결국은 행해. 그러니까 이걸 아시고 우리는 경고가 딱 들어오면 빨리 돌이켜야 돼. 빨리 회개하고 주님 앞에 돌이키는 거예요. 이것이 내 앞길을 여는 거예요. 평탄하게 가는 길이에요. 그러지 않으면 어려움을 당하는 거예요. 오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경고를 듣고 돌이키시다. 돌이키는 자가 여기 계속해서 나오죠. 다리오 왕 2년 11월 곧 스밧 월 24일에 잇도의 손자 베레갸의 아들 선지자 스가랴에게 여호와의 말씀이 임하여 이르시되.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때그때 말씀이 임하는 거예요. 이렇게 전해라, 이렇게 전해라 해주는 거예요.
왜? 안 들으니까. 선지자를 세웠으니 이렇게 해서 좀 전해라 전해라 하는 거예요. 근데 안 들으는 거예요. 그럼 안 들어? 안 들어서 이긴 자는 하나도 없어요. 하나님 이길 자는 아무도 없어요. 이걸 아시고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항상 귀를 기울이고 그 말씀대로 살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럼 하나님이 보세요. 이제 지금 그대로 지금 받은 사가랴가 받은 거 그대로 지금 여기다 기록했잖아요. 내가 밤에 보니 사람이 흑마를 타고 골짜기 속 화석류나무 사이에 섰고 그 뒤에 흑마와 자마와 백마가 있기로 내가 가로되 내 주여 이들이 무엇입니까? 내게 말하라. 천사가 내게 이르되 이들이 무엇인지 내가 네게 보이라 하시매 화석류나무 사이에 선 자가 대답하여 가로되 이는 여호와께서 땅에 두루 다니라고 보낸 자들이라. 땅에 두루두루 다녀봐요. 가서 어떻게 하고 있냐 다 보라는. 우리가 안 볼 것 같지만 하나님은 지금 우리 여기 안에도 있지만 하나님이 두루두루 다 다녀요. 그래서 다 어떻게 하는지 다 알아요. 그러니까 이거 그게 누구냐면 천사들 다 보내서 얘 어떻게 사나 마음을 어떻게 먹나 다 알아요. 그러니까 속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다 지금 해놓은 거예요. 근데도 이걸 모르고 막무가내로 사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항상 뭘 인식해야 돼요? 하나님을 인식해야 돼요. 주님을 인식해야 돼요. 집에 앉아있거나 내 생각이 속사람 속에 있는 것도 다 아는 게 하나님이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나쁜 생각이 들어오죠. 못된 생각이 들어도 가만히 있으면 안 돼요. 예수 이름으로 악한 것들 생각을 타고든 저주는 떠나갈지어다. 쫓아요. 언제까지? 그 생각이 안 들 때까지 쫓아버려요. 그러면 그게 내버려두면 그것이 그래서 기도도 못하고 다 방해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우리 육신의 생각, 하나님 반대하는 생각을 이기기 위해서는 싸워야 돼요. 영적 싸움이에요. 이런 걸 싸우지 않으면 넘어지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이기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겨야 승리하는 거예요. 또 말씀하지요. 그들이 화석류나무 사이에 선 여호와의 사자에게 고하되 우리가 땅에 두루 다녀보니 온 땅이 평안하여 정혼하였나이다. 온 땅이 평안하다는 거예요. 여호와의 사자가 응하여 가로되 만군의 여호와여 여호와께서 언제까지 예루살렘과 유다 성읍들을 긍휼히 여기지 아니하시냐니까. 이를 노하신 것이 70년이 되었나이다. 왜 70년 동안 노했어요?
말 안 들으니까, 경고를 무시하니까 하나님은 혼을 낸 거예요. 치신 거예요. 이거 안 되죠. 이걸 보면 아, 하나님을 지금 치셨어요. 13절 여호와께서 내게 말씀하는 천사에게 선한 말씀을 위로하는 말씀으로 대답하시더라. 내 말하는 천사가 네게 이르되 너는 외쳐 이르기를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예루살렘을 위하여 시온을 위하여 크게 질투하며. 이제부터 좀 열어준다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뭐야? 질투의 하나님. 질투의 하나님. 네가 내가 복을 줬어도 뺏어버리라. 네가 잘 됐어도 내 말 안 들으면 다 뺏어버려. 질투해. 질투하니까 우리가 어떻게 해서 하나님은 질투하는 하나님이기 때문에 절대로 하나님 이길 자가 없어요. 이걸 아시고 여러분의 행복합니까? 행복해도 항상 나 때문에 행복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셔서, 하나님이 도와주셔서 행복합니다. 네, 이걸 알아요. 한시도 하나님이 도와주면 가정에 평안이 없어요. 여러분 오늘 평안했어요? 평안했어요? 더운데도 평안했죠? 오늘은 바람이 잘 불었어요. 그래도 바람이 불든 안 불든 더우든 하나님이 지켜자면 편할 시간이 없어요. 아파보세요. 가족의 식구가 많이 아파서 있으면 평안해 아파요? 평안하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평안을 주셔야 해요. 하나님이 함께 하셔야 해요. 그럴 때 평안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이걸 우리는 잘 아시고 이제 15절 안일한 열국을 심히 진노하시나니 나는 조금만 인도하였거늘 그들은 힘을 내어 고난을 구하였으니. 보세요. 조금만 하나님이 했지만 막 엄청나게 고난당하는 거예요. 하나님 이렇게 많이 엄청난 거예요. 그러니까 뭐예요? 우리는 하나님은 조금 못해도 뭐 이길 자가 있어요? 하나님 이길 자가 없잖아요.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요? 하나님 잘 믿어야 돼. 하나님 잘 믿어야 돼. 내 인생이 행복하려면. 하나님이 모든 하나님의 손에 있어요. 이걸 아시고 하나님의 손에 있다는 걸 아시고 우리는 항상 하나님 말씀에 귀를 기울이시기를 주를 축원합니다. 하나님 안에 귀를 기울여야 돼요. 아니면 안 돼요. 그러니까 이걸 하나님 조금만 했어도 다 와장창 와장창 부서지는 거예요. 이거는 왜 그래요? 16절 그러므로 여호와가 이처럼 말하노라. 내가 긍휼히 여김으로 예루살렘에 돌아왔은즉 내 집이 그 가운데 건축되리니 예루살렘에 위에 목줄이 지어지리라. 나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라 하셨다 하라. 그래, 하나님이 이제 긍휼히 여니까 풍부해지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 하나님이 항상 동행하는 자, 항상 동행하는 자. 여러분이 동행하는 자 복을 받았어요? 안 받았어요? 복을 받았어요. 자, 노아도 그랬고 아브라함도 그리고 아브라함이 뭐라 해서 12절에 불러서 아브라함아 갈 때 우리를 떠날 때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 내가 축복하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 저주한다고 그래. 저주 됐어요? 안 됐어요? 저주 됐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이걸 아시고 항상 하나님과 동행하는 자를 이 자가 복이에요. 오늘 끝인데, 자, 17절 다시 외쳐 이르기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 말에 나의 성읍들이 넘치도록 다시 풍부할 것이라. 여호와가 다시 시온을 안위하며 다시 예루살렘에 택하리라 하셨다. 하나님이 부흥성에 해준다는 게 다시. 그러니까 뭐가? 돌아오야지. 하나님 앞에 돌아오야 풍부해지는 거예요. 하나님에 돌아오면 더위도 어려움도 다 있어도 하나님이 지켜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보호해 주셔요. 그러니까 하나님 손에 달려 있어요. 모든 게 다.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 믿고 똑바로 못 살면 어려움 당해요. 우리는 그래서 예수 믿는다고 믿는 게 중요하죠. 그러나 믿고도 철저하게 살아야 돼. 철저하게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야 내가 앞길이 열려요. 그러지 않고 예수를 믿으면서도 똑바로 안 살면 하나님은 함께하지 않아요. 하나님 뭘 본다고 그랬어요? 중심을 본다고 그랬어요. 물을 지킬 만한 것보다 너의 마음을 지키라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중심을 보기 때문에 하나님 말씀에 사느냐 못 사느냐 따라서 역사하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 말씀대로 사시기 바랍니다. 이자가 복 있는 자, 이자가 축복의 자요. 내가 늘 축복해주마. 축복이 뭐예요? 최고의 축복은 하나님 믿고 하나님 말씀대로 사는 사람, 이 사람이 축복받은 자.
하나님 말씀대로 믿기는 믿되 하나님 말씀대로 살지 않는 자는 축복받은 자가 아니에요. 항상 회개하고 하나님의 귀를 기울이고, 귀를 기울인다면 하나님 말씀을 읽죠. 또 말씀을 듣고, 아, 내가 여기서 잘못 살았구나. 아, 내가 여기서 회개하구나. 그래서 똑바로 사는 거죠. 이 사람이 최고의 축복이요. 이 사람이 최고의 복이요. 왜? 영원한 나라가 보장되어 있어요. 그러나 왕이라도 하나님 말씀 안 되게 버려버리죠. 우리는 버리는 자가 되면 안 돼요. 하나님이 붙잡고 끝까지 가는 자가 돼야지. 이걸 아시고 정신을 바짝 차려서 하나님 말씀에 귀를 기울이는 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자가 축복이라는 걸 아시기 바랍니다. 죄악된 세상을 방황하다가 천국과 지옥을 나는 몰랐네. 오직 때로 영주고 험한 세상이 왜 이리 더러운지 이제야 아네. 불 속에라도 들어가서, 불 속에라도 들어가서 세상에 널리 전할 주의 사랑을 낭자를 살려준 주의 말씀을 죄인은 부단히 무덤 주없네. 아들이여 일어나 내 손을 잡고 남은 모든 영혼 바치라 하네. 불 속에라도 들어가서, 불 속에라도 들어가서 세상에 널리 전할 주의 사랑을 골고다 언덕 위 오르신 예수 추수한 일꾼들 찬양 부르네. 거친 바다 험한 산 비가 맺혀도 십자가 내가 지고 은혜 있기 불 속에라도 들어갔어, 불 속에라도 들어갔어. 세상에 널리 전해 주의 사랑을. 우리 손을 번들 드시고 하나님, 우리 오늘 동안 살면서 또 오늘 말씀을, 하나님 말씀을 귀를 안 그리고 멋대로 살았으면 철저하게 회개하는 시간을 갖습니다. 주여 삼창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내 인생에 달린 것이 어디 있습니까? 우리 인생은 하나님의 손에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살지 않으면 절대로 내 길은 험합니다. 그러나 비록 보기에는 하나님이 가라는 길이 험난하고 고달 것 같지만 하나님 말씀대로만 살면 우리 가는 길이 곧아요. 전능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전좌우 지켜주시고 보호해줘요. 그러나 하나님 말씀을 듣지 않으면 하나님 절대 지켜주지 않아요. 이걸 아시고 우리는 돌이키는 겁니다. 오늘 이 말씀은 돌이키라는 거예요. 회개하라는 겁니다. 왜 70년 동안 쳐졌지만 그들이 회개하지 않으니까, 듣지 않으니까 하나님이 치신 거죠. 오늘 우리가 어려움을 당한 사람이 있습니까? 왜 어려움을 당합니까? 먼저 하나님 원망하지 마시고 내가 말씀대로 못 사는 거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로 깨끗이 깨끗이 씻으는 겁니다. 이것이 축복입니다. 이것이 복입니다. 주여, 하나님을 믿을 자가 없으면 어디든지 하나님이 나를 지켜주지 않으면 안 됩니다. 이걸 아시고 여러분 하나님을 잘 찾으세요. 하나님 만나세요. 주여, 우리의 인생은 하나님 손에 있습니다. 여호와는 죽이기도 하시고 살리기도 하시고 가난하게도 하시고 부하게도 하시고 낮추기도 하시고 높이기도 하신다고 그랬습니다. 주여, 그러면 그 손에 달려있는 겁니다. 이걸 아시고 정신을 바짝 차리고 말씀대로 사시기 바랍니다. 내게 정신을 주시기 바랍니다.